내 부탁할 것이 있어 보자고 했어. 일련의 일들도 있었고 서로 편도 먹었으니 편 먹은 김에 돈 좀 빌려주시오.
전 애기씨 편이 아닙니다.
그럼 편은 안 먹어도 되니 돈은 좀 빌립시다.
맡겨두신 줄 알았습니다. 하도 당당하셔서. 제가 싫다면요?
협박을 해야겠지.
글쎄요. 서로 양날의 검을 잡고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경무청에 고하면 더 곤란해지는 건 애기씨입니다.
그러면 내게 동지가 있었다고 알려줘야지.
이러자고 편먹지 하셨네.
내 기억이 맞다면 귀하가 그날 가져간 서류는 사채 검안서였소. 보통 사자 들어가는 것들이 사사로이 큰 사고가 되어 사단이 나던데.
애기씨가 제게 지시려는 것도 사자가 들어갑니다. 사채. 혹 그 돈을 구동매에게 갚으시렵니까?
그걸 어찌하오?
한성에서 빚졌다 하면 열의 아홉은 구동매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구동매인가? 편은 됐고 애기씨 입은 돈으로 막겠습니다.
이 정도 돈은 나도 있어.
그럼 그냥 가시면 됩니다. 이 정도면 충분하니. 돈은 그저 사사로울 겁니다.